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결산 시리즈의 마지막인 국가회계제도와 국가재무제표 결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 것에서는 단식부기와 복식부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단식부기는 현금주의입니다. 현금으로 주고받는 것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제 복식부기는 발생주의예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돈을 쓰는데 개인도 돈을 수입과 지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디 적금에 넣어놓을 수도 있고 무슨 물건을 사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있는데 국가로 가면 더 커지겠죠. 이 5천만 이 나라를 운영하는 이제 국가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98년, 99년 이럴 때부터 이제 우리 정부 효율성을 강조하면서 발생주의 회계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이제 단식으로만 처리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복식부기는 역사와 유래가 깊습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 개성 송도상인들 있잖아요. 이분들도 복식부기를 했고, 유럽의 베니스 상인들도 그걸 이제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발생주의는 거래가 발생하는 시점에 거래를 기록하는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현금이 변동이 있을 때만 기록하는 거와 달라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기관에서 사람을 채용을 해요. 그럼 이 사람의 퇴직금이 적립이 돼야겠죠. 이건 부채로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현금이 나가지 않지만 언젠가 현금이 나가야 하는 경우에는 발생주의에서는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 거래예요. 현금적 거래가 아니라. 그래서 차변과 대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단식부기와 상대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98년에 제도가 도입됐고 2007년에 이제 국가회계법 제정을 통해서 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에 따른 재무보고를 2011년부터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국가재무제표라는 거를 지금 작성을 해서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국가재무제표는 대체적으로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정의 상태를 보여주는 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산이 얼마고 부채는 얼마고 그래서 순자산이 얼마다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최근에 우리 국가부채 논쟁이 있는데 우리가 재정건전성을 위해서 국가부채에 신경을 쓸 필요 있죠. 근데 우리가 빚진 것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도 개인도요. 우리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내가 예를 들어 연봉이 1억인데 5천만 원 빚을 지고 있어요. 꽤 큰 돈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적금을 넣어놓거나 아니면 지금 주식을 사놨거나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걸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1000조 정도의 채무가 있는데 빚이 있는데 1500조에 빌려준 돈이 있어요. 그리고 500조의 외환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IMF 때 우리나라가 빚이 많아서 IMF가 된 게 아니라 그 유동성 위기 때문이었거든요. 현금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그 현금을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에 국가 부도가 된 거거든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에서 나옵니다. 사실은 약간은 미국과 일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국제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재정 상태표는 아까 부채만 볼 게 아니라 자산도 봐야 되고 순자산을 봐야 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그 재정운용표는 뭐냐면 회계연도 동안에 수행한 정책이나 또는 사업에 대해서 원가가 얼마고, 그리고 재정운용에 그에서 따른 그 회수가 얼마가 있다, 이런 걸 이제 명세표로 만든 재정운용 결과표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순자산 변동표가 있어요. 그래서 순자산이 중요하잖아요. 빌려준 돈과 또 내가 빌린 돈. 그래서 얼마의 순자산이 있는가. 그래서 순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기간에 따라서 내지는 어떤 항목에 따라서 이거를 변동표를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해석, 이게 뭐라고, 이게 왜 이렇게 된 건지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이제 주석이라고 해가지고 달리게 됩니다. 주로 회계사들이 이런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부속 서류로 이제 필요 보충 정보, 그래서 이해 돕기 위한 자료라든가 또 부속 명세서 이런 것들을 해서 국가재무제표를 구성합니다. 이게 기업들이 공시를 하잖아요. 3월달이 되면 주주총회를 하기 위해서 공시를 하는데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국가다 보니 규모가 커서 이 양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가재무제표가 이렇게 진행을 하면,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얼마냐 했을 때 지금 현재 2020년도 기준으로 해서요, 우리나라 총 자산은 2487조 원입니다. 그리고 그 총 부채는 1982조예요. 그래서 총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순자산이 되거든요. 순자산은 505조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순자산 비율이 20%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부채가 더 많은 나라가 아니라 그 자산이 더 많은 나라다. 그래서 재정 상태가 건전한 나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나마도 국민연금 이런 것처럼 그 뭐 거의 1000조 넘는 돈이 막 이제 그 부채로 잡혀 있기도 하고 이런 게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재정운용의 결과를 보면, 국가 재정운용표를 보면 우리나라의 2020년도에 재정운용 순원가는 448조예요. 그 448조 중에 순수한 사업을 위해 쓴 돈이 453조인데 이 중에서 관리운용비가 28조, 뭐 비배분 비용 19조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한 440조 정도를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비교환 수익이라고 해가지고 그 우리가 받는 돈, 수입 있잖아요. 이게 있는데 국세가 288조, 그 다음에 부담금 17조, 그 다음에 사회보험이 20조, 뭐 등등등 해가지고 그 비교환수익이 347조를 받습니다. 그래서 재정운영 결과는 약 100조 정도의 그 지금 현재 이익을 보고 있죠. 그러니까 아직 우리나라는 사회보험 쪽은 거의 들어오는 돈보다 쓰는 돈이 적기 때문에 이익을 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오늘은 되게 어려운 내용이어서 저도 참 이 설명하는 게 굉장히 좀 고민이 많은데요. 어떻게 회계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이해를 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은 잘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단식부기와 복식부기가 있다. 그리고 단식부기는 현금을 주고받는 것만 얘기하지만 복식부기는 현금 말고 다른 것까지 고려하는 거다라는 거 정도를 계속 머릿속에 넣고 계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식부기, 현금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계속 보고 있어서 현금이 적자가 아니더라도 복식부기가 적자일 수도 있어요. 또 반대가 될 수 있습니다. 현금이 적자이지만 길게 보면 흑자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특히 회계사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돈을 쓰잖아요. 그럼 이 돈을 쓴 것을 투자라고 봐야 되는 거냐, 아니면 비용이라고 봐야 되는 거냐, 이런 고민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그럼 복지는 비용이냐? 비용을 대부분 비용으로 처리하죠. 근데 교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장기적으로는 투자 효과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는 굉장히 고민입니다. 왜 그러냐면 투자라고 했을 경우에 이게 자산에 포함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제가 앞으로 공공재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과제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 중요한 과제 중에서 발생주의 복식부기가 굉장히 의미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네 가지 정도를 말할 수 있다면 이걸 평가에 활용해야 한다. 예, 아직 잘 진행이 안 되고 있고, 두 번째는 그 재무정보 신뢰성을 위해서 부채와 자산을 구분을 하는 걸 좀 정확히 해야 되는데 그거를 좀 아직 잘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있고요. 세 번째는 순원가가 정확히 얼마냐. 그럼 이게 성과주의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이것을 좀 정확하게 좀 분석할 필요가 있고요. 네 번째는 성과관리 활용에 강화하기 위해서 예산과 일치되게 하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국가회계 관련된 이야기, 발생주의 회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